안녕하세요, 프라우딘입니다. 최근 3년 사이에 키토제닉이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좋다는 정보가 많이 알려졌죠. 그래서 한 가지의 유행처럼 키토제닉에 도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좋은 현상이기는 한데 그만큼 불안 요소도 조금 있습니다. 많이 시도하는 만큼 많이 실패하고 그에 따른 부정적인 결론을 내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번에는 키토제닉에 실패하는 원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현실적이고 무거운 주제인데 미리 안내를 해드렸었죠. 듣기 좋으라고 하는 입에 발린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가장 중요하고 기초적인 부분입니다. 키토제닉은 다른 식이요법에 비해서 진입장벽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저도 그렇지만 몇 년씩 식단을 진행하셨던 분들조차 아직도 방향을 정확하게 못 잡는 것이 바로 키토제닉입니다. 게다가 전문의들까지도 의견이 나뉘고 자신들의 의견을 새롭게 고쳐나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어렵다는 겁니다. 이렇게나 어려운데 유튜브에서 동영상 같은 것들 한두 개만 찾아보고 대충 훑어보고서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런 식의 방법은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이게 아마도 가장 많은 케이스일 겁니다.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공부를 안 해서요. 자, 처음에 다이어트를 위해서 키토제닉을 시도했다고 해도 제대로 공부를 했다면 다이어트만을 위하거나 다이어트가 우선인 키토제닉은 절대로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도 감량이 뒤따르면 식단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동기부여가 되기는 하겠죠.
아, 생각만 해도 노답이네 진짜. 이런 부류도 진짜 많습니다. 자신만의 경험이나 생각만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은 다 틀렸고 자기 말만 맞다고 우깁니다. 진짜. 정보를 봐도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골라서 봅니다.
고구마에 마가린이 먹고 싶어요. 먹어도 되죠? 왜 안 돼요? 한도 내에서 조금은 먹어도 되는 거 아닌가요? 고구마에 마가린 왕창 먹고 입 터져서 배탈나고 증량했어요. 뉴뉴.
뭐 어쩌라는 거야. 본인이 스스로 바뀌지 않는 한 절대로 안 바뀝니다. 단기간에 빠른 감량을 바라는 경우인데 증량과 감량의 원인이 수분인지 근육인지 체지방인지 아무런 원인도 모른 채 오로지 체중계의 숫자에만 집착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다이어트가 끝나잖아요. 원래 먹던 대로 돌아갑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 또 요요가 오고 나중에 빼는 게 더 힘들어집니다. 정신 차리세요. 자신하고 타인하고의 몸 상태가 다르겠죠. 저 사람은 10kg을 뺐는데 왜 나는 1kg밖에 안 빠지나, 짜증나. 근데 10kg을 뺀 사람의 몸무게는 100kg이고 자신은 50kg입니다. 아니 그럼 상식적으로 누가 빨리 빠지겠어요? 그런데도 불평하면서 스트레스를 자기 혼자 받고 치팅을 엄청나게 합니다. 진짜 바보 같은 짓이죠. 자, 몸 상태가 다르듯이 현실도 각자 전부 다르겠죠. 그럼 실천 방법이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게 해야겠죠. 근데 가이드만 무작정 따라해요. 몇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유제품 알러지가 저기 꼭대기인데 식단을 보면 유제품만 먹고 있어요. <laughs> 또 무슨 원푸드 다이어트 마냥 맨날 똑같은 것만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당연히 질리겠죠? 그리고 환경상 타이트한 키토식을 할 수 없는데도 막 어거지로 식단을 유지해가면서 스트레스를 받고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처럼 자신의 현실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 방법은 결국 실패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게 한 식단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때부터 나타나는 현상인데, 이거는 식단을 오래 하시는 분들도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살도 좀 뺐고 식단도 잘 유지했으니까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점점 치팅 강도가 높아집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몸무게가 막 불어나 있고 난리 납니다. 또한 나처럼 하면 무조건 성공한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말을 하기도 하고요. 자만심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꾸준히 공부하면서 식단을 하다 보면 아, 그냥 나는 한 가지 케이스구나, 이걸 깨닫습니다. 자만심은 잦은 치팅으로 이어집니다. 치팅은 장내 유해균 증가의 원인이 되고요. 식욕 증진으로 이어집니다. 물론 식단을 오랜 기간 하셨던 분들은 치팅의 위험성을 잘 알고 있고 절제하는 방법을 알고 있기 때문에 치팅에서 조금은 더 자유롭습니다. 누구 한 명이 이게 좋더라 하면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전부 다 그쪽으로 우르르 우르르 이동합니다. 진짜 바보 같죠? 왜 그런지 아세요? 공부를 안 하니까. 아니 아는 게 있어야 자기 주관을 가지고 판단을 내릴 거 아닙니까? 공부를 안 해서 그런 겁니다. 또 이런 분들은 멘탈도 약합니다. 자, 키토제닉은 정말 어렵습니다. 가뜩이나 어려워 죽겠는데 기본적인 멘탈은 장착하고 있어야겠죠? 체중이 100g 늘어났다고 막 우울해하고 스트레스 받고 이런 분들은 공부도 안 하고 멘탈도 약한 겁니다. 자신이 만약에 공부를 하기도 싫고 멘탈도 약하다, 그렇다면 키토제닉은 안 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결국에는 이 모든 원인이 공부를 안 하기 때문에 생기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키토제닉에 실패하는 이유에 대해서 냉철하게 분석을 해봤습니다. 좀 찔리시는 부분이 있지 않나요? 한 가지도 없다면 거짓말을 하는 것이거나 혹은 정말로 잘 하고 계신 겁니다. 아, 팩트로 두드려 댔으니 욕 많이 먹겠구만. 그럼 저는 이만 도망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